사십삼 번 가볼게요. 사십삼 번의 정답은 십입니다. 사십삼 번의 정답은 십이고요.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f의 x 더하기 k 더하기 이엑스분의 fx 더하기 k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분의 이라는 극한값을 만족시킨대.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. 자, 일단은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라는 사실로부터 우리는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쓸 거고, 문제 맨 위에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다라고 했어, 에프엑스는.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쓰면 끝나는 거야. 이렇게 쓰면 끝나. 자, 그리고 이제 얘의 조건을 이용을 할 건데 x가 영으로 간대. 이거 영으로 가죠? 얘도 영으로 가지? 그럼 이제 얘네들만 남는데 뭐야? 얘네들이 영으로 가지 않으면, 영으로 가지 않으면 얘네들 영이 아닌 뭐 오라는 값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 그럼 뭐야? 오분의 오가 돼서 일이라는 극한값을 갖게 돼. 이해돼? 그렇기 때문에 삼분의 이라는 극한값을 갖기 위해서는 얘네가 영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지. 뭔 말인지 알겠어? 즉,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fx 플러스 k가 영이 아닌 얘가 p로 가는데, p라는 상수로 가는데 이 p가 영이 아닌 값으로 간다면 이때는 주어진 함수의 극한값이 일이 돼서 삼분의 이랑 같지 않으므로 모순이다 라는 거야. 따라서 무조건 얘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f x 플러스 k의 극한값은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지. 되니? 그럼 얘가 영으로 가면 에프케이가 영이 되면서 어 뭐야? 그렇다면 이 k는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근이다라는 거야. K. 그럼 이 k는 얘의 두 근인 알파 아니면 베타가 될 거 아니야? 맞아? 그래서 임의로 우리는 k를 알파다 라고 놓겠다 이 말이지. K를 알파. 자, 그러면 이제 k를 알파라고 놓고 이제 이 식을 한번 찾아볼게. 자, k가 알파면 여기가 알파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. 맞아? k가 알파면. 그러면 여기 식에서 f의 x 더하기 알파, 이게 fx 더하기 k니까 얘는 여기 x 자리에 x 더하기 알파가 딱 들어가면서 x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알파에 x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니까 x의 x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 라는 거지.
그리고 얘를 이제 주어진 극한에다가 싹 넣어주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의 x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이엑스분의 x의 x 더하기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분의 이다. 그럼 여기서 영으로 가게끔 하는 x를 싹 약분해주면 남는 극한의 식은 x, x가 영으로 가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이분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이. 얘가 삼분의 이다 이 말이야. 됐어? 그럼 이제 알파 마이너스 베타 찾아보면 세 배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육은 두 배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사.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십이. 얘에 대한 절대값 십이. 됐어? 십.